트렌드를 정확히 읽어내신 분입니다. 1년에 10년씩 성장하는 산업, 인터넷 산업. 그 인터넷 산업에서 뭐가 제일 잘 될까를 찍어내셔가지고 끊임없는 자기 파괴적인 사업을 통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지금은 물류 혁신을 이뤄내고 인공지능 세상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하고 있죠. 제가 저분보다 나은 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머리가 있다는 겁니다. 이 아마존의 그 성공을 가만 보면 정확한 예측이 있었고요. 그리고 끊임없는 탐구와 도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기 파괴적인 겁니다. 우리 제품이 지금 잘 팔리는 게 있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는데 지금 우리 기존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수거하려고 하다가는 안 된다는 겁니다. 코닥 필름이 망한 것도 디지털 카메라가 처음에 자체 내부적으로 의견이 나왔을 때 그거를 배제하고 기존 설비들 때문에 필름을 고수하다가 코닥이 지금 명맥을 유지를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리뉴메디도 마찬가지고 또 자기 파괴적인 제품을 좀 이따 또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셰일 혁명, 그다음에 4차 산업, 인공지능, 그리고 올해 어쩌면 미중 무역 분쟁이 그 큰 도화선이 돼서 경제적으로 더 어려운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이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우리나라 수출이 지금 감소하고 있죠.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리뉴메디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 거냐는 거죠. 그리고 리뉴메디는 좀 독특한 방법으로 세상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자, 2008년 미국 대선입니다. 자, A 보이시죠? 그림 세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A, B, C. 자, 어떤 사진을 사용하고 싶으세요? 다시 보여드릴까요? B, A. 어떤 사진 쓰고 싶으십니까? A, B, C. 어떤 게 제일 많죠? 정답은 구글의 엔지니어가 이 캠프에 와가지고 제일 처음에 한 게 뭐냐면 바로 저거였습니다. 저거를 홈페이지에 걸어두고 클릭률이 가장 높은 거를 30만 명을 대상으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 결과 B입니다. 저는 이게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네, 그렇지 않았습니다. B였습니다. 정확히 데이터에 기반을 해서 의사결정을 내리더라는 겁니다. 그 segmentation and targeting이라는 단어를 좀 들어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segmentation and targeting 컨설턴트였거든요. 저는 지금은 세계 최대 이제 의료 컨설팅 회사가 된 회사가 IMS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그 회사가 제가 있던 회사를 이제 인수합병을 했죠. 덴드라이트라는 CRM 전문 회사 있었는데 저는 미국 회사였습니다.
Segmentation. 저는 제가 했던 게 뭐냐면 한국 베링거 인겔하임, 그리고 시밀락으로 유명한 분유 에보트 코리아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벤티스라는 제약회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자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런 회사들의 영업 시스템을 제가 개발을 하고 했었거든요. 컨설팅을 했죠. 그때 제가 했던 일은 뭐냐면 다양한 관점에서 데이터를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것들을 제가 업무를 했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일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우리 매출 일어나는 거라든지 추세라든지 그런 걸 끊임없이 모니터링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보면 segmentation, 그러니까 우리의 타겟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세그먼트, 그 영역을 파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고객은 누구인지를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알았다면 정확히 그 고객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떤 포지셔닝으로 어떻게 다가갈 것인지, 그리고 어떤 무기로 가져갈 것인지, 이게 바로 마케팅 요즘에 사용되고 있는 STP 방법론입니다. 이거를 데이터를 기반으로 리뉴메디는 접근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메디프는 리뉴메디의 제품을 공급하면서 맨 처음 회사 만들어졌을 때부터 지금까지 메디프 이름으로 앰플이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메디프가 리뉴메디의 제품을 공급을 하고 또 메디프가 와 리뉴메드가 함께 우수한 벤처 기업을 발굴해서 그 회사의 제품들을 독점 계약을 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귀중한 손님 세 분이 오셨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독보적인 바이오 벤처 기업인 K메디프, 당 독소 저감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죠. 오늘 오정자 부대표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